안녕하세요. 항상 감사합니다. 해뜨는 티비의 허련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전원주택을 찍으러 왔는데요. 앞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입니다. 여긴 대지가 육백이십사 제곱미터로 백팔십구 평이고요. 정원이 이쁘고 또 땅도 직사각형으로 해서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.
주택은 햇살 잘 드는 남서향으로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어 전기세 걱정도 없습니다. 전원생활에 꼭 필요한 넓은 창고도 있어 또 편하고요.
들어가는 출입구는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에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된 길이 있습니다. 뭐 차 한 대 충분히 지나가고요. 전원주택들이 한 열 채 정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논도 있고 밭도 있고요. 맞은편에도 주택들이 있고 이 길을 따라 들어오면 됩니다. 이 차선에서 좀 들어오면 되고요. 여기는 이렇게 옹벽에 펜스로 둘러져 있고요. 보면 목련하고 이런 장미, 뭐 버드나무, 장미 이런 나무들이 키가 자라 있어서 외부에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. 여기는 이제 옆집 가는 길인데 보면 대문이 막혀 있어서 네, 담도 물론 높습니다. 석축이 있고 펜스가 있고 나무가 있어서 잘 안 보이지만 또 외부에서도 또 잘 보이지 않는 그런 구조로 돼 있고요. 그래서 일단 안에서 활동할 때는 외부에서 잘 보이지 않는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지금 보면 차가 들어가 있죠? 차도 충분히 주차할 수 있게 돼 있고요. 건물 뒤편입니다. 뒤편은 다른 분, 뭐 토지, 밭도 있는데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꽃이 많이 펴 있고요. 나무들도 많이 있습니다. 일단 안으로 들어오면서 오른쪽에 이 나무가 너무 이뻐서 물어봤거든요. 이게 능수버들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한 십 년 정도 키우셨는데 이렇게 잘 자라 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무가 한쪽에 있어서 들어오는데도 그늘이 있고, 장미부터 이 나무는 또 목련이라고 하는데요. 목련도 있고 장미들이 쫙 있습니다. 여기 원목 테이블이 있습니다. 뭐 흔들그네를 갖다 놓으셔도 될 것 같고, 이 공간은 어차피 다 대지니까 이렇게 잔디를 키우시고, 나머지는 풀이 안 나게 또 풀매트도 놓으시고, 들어가는 길은 야자 매트를 깔아 놓으셨습니다. 보리수가 지금 한참 익을, 익을 때죠.
보리수도 있고 있고요. 장미도 지역별로는 다르지만 이제 핀 곳도 있고 피 다 펴서 진 곳도 있지만 여기는 펴 있습니다. 그리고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이런 잔디도 중간중간 다시 한번 심으셔서 계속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건물 옆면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층 건물이고요. 출입구 쪽 안에도 또 여유있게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. 뭐 세렉스 나무도 보이고 향나무도 보이고 나무들을 많이 심어 놨습니다. 그리고 펜스가 있어서 어쨌든 이 안쪽에 심어서 담 역할을 하게끔 해 두셨고요. 나머지는 잔디밭으로 되어 있습니다. 토지가 이렇게 들어와 보니까 상당히 커 보이고요. 나무들도 아주 촘촘하게 많이 심어 두셨습니다. 매수하시면 좀 정리할 수도 있고요. 원하는 또 유실수나 정원수를 심을 수도 있습니다. 배나무도 있고요. 뭐 중간중간 세렉스 나무들이 많이 있네요. 다시 이쪽서 바라보면 창고, 본 매물 주택 있고요. 여기가 잔디밭으로 돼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저쪽에 원목 테이블이 있지만 여기도 원목 테이블이라든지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요. 이쪽에 보니까 딸기를 심으신 것 같은데, 예, 딸기네요. 딸기가 있고 이렇게 나무들 좀 심어 놓으셨고요. 이쪽으로는 고추하고 가지, 뭐 토마토 종류 심어져 있습니다. 여긴 상수도로 돼 있고요. 창고 한번 보겠습니다. 창고도 큽니다. 거의 창고 열 평이라 작은 편 아니고요. 지금 이것저것 선반 놓으시면서 수납을 하고 계시지만 이 정도 공간이면 뭐 탁구대를 놓고 탁구도 칠 수 있을 정도? 폭도 좀 넓고요. 예, 그렇게 활용도가 있다는 거 한번 참고하시고 지붕도 좀 높습니다. 그리고 웬만한 장비들이나 이 기구들은 다 놓고 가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매수하실 때 원하시는 거 얘기하면 놓고 가신다니까 그런 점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서 매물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건물 뒤쪽도 한번 다시 볼게요. 뒷면입니다. 이렇게 또 보도블록을 놓으셔서 왔다 갔다 하시고 뒤에는 펜스로 돼 있고요. 또 마찬가지로 돼 있습니다.
여기는 난방이 엘피지로 사용하고 계시거든요. 보통 기름 보일러가 많지만 엘피지를 사용하시고 이 통도 직접 사셨다고 합니다. 한동안 넣어놓으면 좀 오래 쓴다고 하니까 이런 점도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되고, 경량 철골 구조에 시멘트 사이딩 마감을 했고, 여기 시멘트 블록 보이시죠? 이 기초를 올렸습니다. 기초를 올려서 건물을 지셨으니까 뭐 기존 바닥보다는 더 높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여기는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입니다. 건물 앞쪽에도 여러 가지 식물들을 많이 심으셨는데 지금 꽃이 좀 많이 떨어지고 잎이 이제 완전 초록으로 바뀔 때쯤에 제가 와서 그렇지 꽃도 많이 폈을 것 같습니다. 건물 앞쪽 이 부분도 데크가 있거든요. 저기에 거실 창이 있고 뭐 데크에 의자 하나만 놓으셔도 좀 쉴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고요. 또 이쪽에 앞에도 화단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까 드론으로 보셨죠? 태양광이 있습니다. 이쪽 지붕에 태양광이 있으니까 전기요금도 얼마 안 나온다는 거 또 너무 좋습니다. 여기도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. 네, 요 공간도 뭐를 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한번 연구해 보시기 바라고요. 여기에 태양광 검침기가 있습니다. 나머지는 들어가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문을 열고 들어오면 여기 전실이 있고요. 왼쪽에 신발장이 있습니다. 두 칸짜리. 그리고 오른쪽에 또 이렇게 선반이 있고요. 소유주께서는 뭐 공구 같은 걸 놓으셨는데 여기에 이제 필요한 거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. 들어가는 문은 여닫이로 되어 있습니다. 가운데 유리로 되어 있어서 이제 밖을 볼 수 있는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고요. 여닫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거실이 나옵니다. 왼쪽으로 주방이 있고요. 이쪽에도 공간이 있습니다. 일단 천천히 살펴보면요. 주방 이 층 올라가는 계단, 여기 일 층에 방이 두 개 있고 이 층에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. 일단 들어오면서 오른쪽에 화목난로가 있거든요. 겨울에 쓰시는데 너무 따뜻하다고 합니다. 물론 난방은 다 되지만 이렇게 화목난로도 쓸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책상을 놓고 쓰시는데 원래는 거실로 보시면 됩니다. 소파가 왼쪽에 있지만 이쪽에 소파를 놓으시고 맞은편이 아트홀입니다. 그래서 아트홀 티비를 놓으시고 풍경이 내 앞마당에 잘 보이기 때문에 이쪽이 거실 공간으로 다음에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일단 여기에 방이 있습니다. 이게 큰 방이거든요. 뭐 작업실로 좀 쓰셔서 짐이 있지만 큰 방이고요. 이쪽에 통창이 하나 있고 여기에 또 창이 있습니다. 창이 두 개라 채광이 잘 되게 돼 있고요.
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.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.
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. 이쪽은 다용도실입니다. 그럼 밖에서도 들어갈 수 있고요. 다용도실이 꽤 큽니다. 여기 세탁기 놓으셨고요. 엘피지 보일러, 보일러가 있고 옷장도 어찌 보면 수납장이고요. 선반도 있습니다. 뭐 이런 필요한 것들 자질구레한 건 다 주고 가신다 하니까 그런 점 참고하시고, 여기 전기 온수기가 있습니다. 밖에 태양광이 있기 때문에 이걸 사용해도 전기세는 많이 안 나온다고 하니까 그런 점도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에 욕실이 있습니다. 일 층에 하나, 이 층에 작지만 그래도 욕실이 있고요. 세면대 변기 있고요. 창문도 있습니다. 이동식 또 욕조가 있고요. 크기가 욕조가 들어갈 정도 크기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. 현재는 침대를 놓으시고 옷장을 놓고, 보통 이 정도 크기거든요. 침대에 옷장 놓고 이 정도 공간이 나오면 되는데 여기도 창문이 있고요. 뒷마당이 보입니다. 그리고 이 공간도 넓으니까 냉장고가 많으신 분들은 냉장고를 열어 놔도 되고요. 또 식탁을 이쪽에 놓을 수 있습니다. 식탁 공간도 되니까 그런 점 참고하시면서 또 창문도 있고요. 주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상부장하고 하부장이 일자로 되어 있고요. 옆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이 안쪽에도 공간이 있습니다. 보통 계단 밑에 이렇게 공간이 있죠? 이런 것도 창고로 생각하시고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도 뭐 혼자 올라다니기 충분한 크기고요. 난간대가 있어서 안전합니다. 그러면서 이쪽에 또 창이 있고요.
보시면 이렇게 올라오는 계단입니다. 여기도 여닫이 문이 달렸는데 열어보면 이 층에도 방이 있습니다. 여기에도 이제 활짝 열 수 있는 창이 하나 있고 앞에 통창이 있고요. 침대하고 옷장 같은 걸 놔도 충분한 크기에 여기도 큰 방입니다. 그리고 크진 않지만 세면대하고 변기가 있고 또 창문도 있어서 환기도 잘 되게 이 층에 화장실입니다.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고요. 보통 원룸 크기만한, 어, 욕실로 보시면 됩니다. 이 통창 이 부분이 해가 잘 드는 부분이거든요. 남향이고요. 지금도 해가 잘 비치고 있습니다. 앞쪽에도 이중창, 뒤쪽에도 이중창 해서 단열이 잘 되게 돼 있고요. 열진 못하지만 또 한쪽 창이 있으니까 이 창은 또 이렇게 채광, 또 view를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통으로 돼 있어서 걸리는 게 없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잘 보이고요. 외부, 내부 다 살펴봤는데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